사건을 서울 고등법원에 환송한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다시 법의 심판대에 서게 됐습니다. 일 심 유죄 판결을 뒤집었던 이 심 무죄 판결을 대법원 전원 합의체가 다시 뒤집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겁니다.
표현의 자유가 충실하게 보장되어야 합니다.
고 김문기 전 처장을 모른다. 백현동 연구원 부지 용도 변경 과정에 국토부 협박이 있었다는 이 후보의 과거 발언을 허위라고 판단했습니다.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 조 제일 항의 허위사실 공표죄에 해당한다는 것이 대법원의 다수 의견입니다.
재판에 참여한 열두 명의 대법관 가운데 이같이 결정한 건 열 명. 이흥구, 오경미 대법관 두 명은 대법원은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며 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 성립 범위를 제한해왔는데 이에 역행한다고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대법원은 일 심과 이 심의 재판 지연과 엇갈린 판단으로 혼란이 유례없었다며 공직선거법 취지에 따라 신속하게 집중 심리했다고 밝혔습니다. 고법은 대법원의 유죄 취지 판단을 유지하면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재판을 다시 열게 됩니다. 대법원 판결에 대해 검찰은 파기환송심에서 죄에 상응하는 형이 선고될 수 있도록 공소 유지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추재훈입니다.
이번 재판의 쟁점이었던 이재명 후보의 발언 가운데 대법원은 두 가지를 허위 사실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고 김문기 씨와 관련한 이른바 골프 발언과 백현동 부지 용도 변경 발언입니다. 대법원의 판단 근거를 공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문기와 골프를 친 것이 사실이므로 이 골프 발언은 골프 동반의 교유행위에 관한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합니다.
백현동 부지 발언에 대한 판단도 뒤집혔습니다.
만약에 안 해주면 직무유기 뭐 이런 걸 문제 삼겠다고 협박을 해서.
이심 재판부는 이 후보가 협박이라는 과장된 표현을 사용했을 수 있고 의견 표명에 해당해 허위사실로 단정 못한다고 봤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이 발언은 사실 표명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국토부의 용도지역 상향 요구나 압박, 협박도 없었다고 봤습니다.
협박까지 해서 피고인이 어쩔 수 없이 부득이 용도지역을 상향하게 되었구나 하는 잘못된 인상을 주기에 충분하고.
대법원은 이심의 판단에는 공직선거법에 관한 법리를 오해해 판결에 영향을 미친 잘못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공민경입니다.
대법원은 선거에 나선 정치인의 발언을 어디까지 허용할지 기준도 제시했습니다. 후보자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보다 국민의 알 권리와 선거권을 우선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유권자 관점에서 판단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내용은 이재희 기자가 전합니다.
이 심은 이재명 후보의 표현의 자유를 강조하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 후보의 발언이 여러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데도 공소사실에 부합하게만 보는 건 정치적 표현의 자유와 선거운동의 자유를 반영하지 않는 것이라 판시했습니다. 대법원도 민주주의 선거에서 표현의 자유를 보장해야 한다는 데는 동의했습니다. 다만 그 기준은 후보자 개인이나 법원이 아닌 선거인, 즉 국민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국민의 알 권리와 선거권을 우선시해야 한다는 겁니다. 선거 과정에서 주권자인 국민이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정치적 의사를 형성하고 선거를 통해 흠 없이 의사를 표현할 수 있도록 정치인 발언의 의미와 사실 여부를 엄격하게 판단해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나아가 대선 후보가 자신에 대한 사항을 공표할 땐 일반인 의견 표명과 같은 수준에서 자유가 허용될 수 없다며 새로운 법리를 제시했습니다. 또 이 때문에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를 둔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국민의 정치적 의사를 올바르게 형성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것만이 절대적으로 보장되는 그런 절대 가치가 아니에요. 유권자의 판단을 흐리면서 거짓말할 자유는 정당한 자유가 아니다.
또 무죄를 선고한 전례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예단할 수는 없고요. 그리고 일 심인 서울중앙지법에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입니다.
국민의힘은 대법원의 파기환송이 사실상 이재명 후보의 유죄를 확정한 거라며 법치의 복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후보 자격을 상실한 이재명 후보는 사퇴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윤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은 상식적 판결이자 정의의 복원이라고 환영했습니다. 사실상 유죄 확정과 다름없다며 이재명 후보가 사퇴하지 않는다면 국민 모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허위사실 공표로 국민의 판단을 왜곡했다는 사실을 대법원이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 자체로 대통령 후보의 자격은 이미 상실되었습니다.
국민 뜻이 더 중요하다고 한 이 후보를 향해 대법원 판결 수용도 국민의 뜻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진영 논리에 눈이 먼 이심 판결을 대법원이 바로잡았다며 이심 재판부가 판결에 책임을 져야 한다고도 했습니다.